새로운 대통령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 역할은 또 어떠해야 되는지 제가 이제 그거를 좀 한번 여쭈어보고 싶어요. 오늘은 질문이에요. 오늘의 질문.
질문.
대통령의 지금 이 시점에, 이 세계사적인 흐름에 지금 시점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국내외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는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자기 정체성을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가잖아요. 그거를 알고 국민들도 거기에 맞춰서 도와줘야 되는 거고 힘을 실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되나, 역사적 사명이잖아요. 그 위치에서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그죠?
음.
이 나라의 대통령을 누가 뽑아주냐면 국민들이 뽑아주세요. 국민들이 누구냐면 대한민국의 주인들이에요. 그러면 주인이 지금 대통령을 뽑아놓고 대통령이 일꾼이거든. 그러면 누가 일을 좀 해야 되냐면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오다를 좀 줘야 되는 거죠.
음.
근데 국민들도 지금 지식을 갖춘 지식인들이고 대통령도 똑같은 뭐예요? 지식인들이에요. 이거 뭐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음.
대통령도 지식인이고 국민들도 똑같은 지식을 갖췄는데 지식을 갖춘 사람들은 내가 아무리 천한 명문대 나오고 많이 갖추더라도 똑같은 지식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대통령 위해서 뭐 해줄 수 있는 것은 없죠. 그냥 존중해 주는 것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지금 일을 해야 되냐면 지식을 갖춘 사람들 말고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정법 가족분들 전부 다 뭘 받았어요? 인성으로 전부 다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라. 그럼 사회 대표가 될 수도 있고 사회 부모가 될 수도 있고 뭔가 사회의 뭔가 주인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을 받은 사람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지 지식을 갖춘 사람들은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면 지식을 갖춘 사람들은 그럼 뭐 하면 돼요? 존중만 하면 돼요. 대통령을 갖다가 이래라 저래라 할 게 아니고 네가 대통령한테 뭔가 설계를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근데 전부 다 뭐라냐면 주인들이 전부 다 대통령을 뽑아놓고 대통령 일꾼으로서 뽑아놨어요. 그럼 일을 잘 하려면은 일을 잘할 수 있는 뭔가 설계를 좀 줘야 돼요. 설계를 줘야 되는데 지식을 갖춘 사람이다 보니까 설계 줄 게 없어요. 그래놓고 뭐라냐면 대통령이 잘하니 못하니 어디 하면 뭐 맞니 안 맞니 전부 다 불평불만만 하고 있는데 불평불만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뭐부터 좀 깨쳐야 되냐면 국민들도 똑같은 지식을 갖춘 일반 지식인이고 대통령도 어디 좋은 데 나오고 좋은 환경에 있더라도 똑같은 지식을 가진 지식인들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똑같은 지식인들이 저 사람한테 뭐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뭔가 오다를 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뭐만 하면 되냐면 대통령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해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나는 똑같은 지식이기 때문에 상대를 존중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 더 월장해서도 안 돼. 이래라 저래 해서도 안 되고 불평불만해서도 안 돼요. 왜? 지식인이 지식인을 뽑아놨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세상은 누가 지금 펼쳐나가냐면 지식인이 아니고 인성으로서 교육을 받은 이런 교육자들이 뭔가 사회 부모로서 사회 대표로서 대통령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러면 인성을 갖춘 사람들은 어떤 원리가 나오냐면 지식인이 아니에요. 그럼 일꾼보다도 더 상위에 있는 거죠. 질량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그럼 질량이 좋으니까 대우주의 법칙을 아니까 이 사람이 전부 다 대통령으로서 일꾼으로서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뭔가를 설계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사회 대표들이. 그러면 설계를 해주면 대통령이 그걸 받아가지고 열심히 뭐만 하면 되냐면 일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지금 나가야 되는 거지. 국민들이 대통령을 지금 뽑아놓고 뭘 하냐면 불평불만하고 있고 뭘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우리한테 뭘 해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느냐. 그러면 내가 두 가지를 지금 설명하는 거죠. 일반 지식인은 뭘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내 모자란 걸 갖추고 대통령한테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면 안 된다. 불평불만해서도 안 된다. 그럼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존중만 해주면 돼. 그럼 이건 일반 지식인이고 인성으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교육자들이니까 질량이 좋아서 대통령이 뭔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뭔가 설계를 지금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법인들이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아니까 대통령이 이러이러한 원리로서 운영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는 거죠. 이러면 나라가 정확하게 바르게 돌아가는데 전부 다 지식인들이 지식만 갖춰놓고 상대한테 좀 낫다고 간섭을 하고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이 국민들은 지금 간섭할 자격이 없고 내가 지식을 갖춘 사람이라면 지식을 갖췄다는 것은 이 나라가 70% 선에 왔다는 거니까 내 논리와 내 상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면 나도 내 논리와 내 상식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도 똑같은 상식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대통령도 상식을 가지고 있고 일반 국민들도 상식을 가지고 있고 상식과 상식이 만나면 자꾸 깨지고 부딪히기만 하지 절대 지혜를 틀 수가 없는 거예요. 지혜는 누구한테 나오냐면 70% 위에 상위 버전에 있는 이 교육, 자연의 법칙, 이 교육으로서 진리를 내가 받아야지만이 대통령한테 뭔가 일을 할 수 있는 뭔가 설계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통령한테 우리가 국민들 뽑아놨으니까 정치 공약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대통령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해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바라지도 말고 국민들은 뭐 하면 돼요? 일반 국민들은 대통령을 존중만 해주고 있으면 되고 내가 진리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질량이 아주 좋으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뭔가 설계를 해주고 기획을 해가지고 대통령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뭔가를 대안을 마련해 주는 거죠. 이게 바로 진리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나라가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근데 전부 다 이제 대통령 뽑아놓고 장관 뽑아놓고 국회의원 뽑아놓고 전부 다 뭘 기대하고 있냐면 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기업인도 뭐라냐면 대통령을 뽑아놨으니까 이제는 삼성이 좀 잘 될 거야. LG가 좀 잘 될 거야. 현대가 좀 잘 될 거야. 왜? 새로운 대통령이 왔으니까. 그 뭐 하고 있냐면은 내가 대통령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거냐 생각을 안 하고 나는 어떻게 대통령이 됐으니까 대통령한테 뭘 바라고 있는 중이죠. 네 기업인이 아니면 종교인이 아니면 어떤 사회단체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정부에 존경을 받고 아니면 대통령한테 뭔가 힘을 내가 받으려고 그러면은 내가 대통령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기업인은 기업인 자리에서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에서 기독교도 많잖아요, 지도자들. 저 불교에도 종교 지도자 많잖아요. 도파에도 종교 지도자들이 엄청나게 많거든. 사회단체도요, 내노라는 지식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하냐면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위에다 대고 항상 어떻게 해바라기처럼 바라만 보고 있는 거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대통령과 그 다음 정치인들이 해야 될 것 같다가 내가 수고를 좀 덜어줘야 되는데 수고는 하나도 안 덜어주고 이제 뽑아놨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너가 뭐 해줄래? 라고 목 빠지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위에 있는 사람이 일꾼들이잖아요. 일꾼들은 절대 지혜를 틀 수가 없거든. 그러면 절대 어떻게 나라가 미래의 방향이 좋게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인들은 기업인들 자리에서 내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무엇을 갖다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대통령한테 어떻게 존중을 내가 받을 수 있고 힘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대통령이 하는 일을 내가 좀 덜어줬거든. 그러면은 기업인들이 누굴 위해서 지금 성장해야 되냐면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의 도움을 받아서 기업이 성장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누굴 위해서 노력하면 돼요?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면요, 위에 대통령하고 정치인들이 해야 될 것 갖다가 내가 전부 다 수고를 좀 덜어주면서 이 사람들이 기업인하고 종교인들이 사회 활동하는 모습이 너무나 어떻게 괜찮으니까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아, 정치에서 또는 대통령들이 아, 저렇게 해서 기업인들과 종교 지도자들 저 사회단체를 갖다가 우리가 힘을 실어준다 그러면 누굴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바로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존중받고 스스로 존경을 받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전부 다 뭐 하냐면 주인들이 일꾼을 뽑아놓고 전부 다 우리를 위해서 뭐 해줄 건데요. 앞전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공약 많이 했잖아요. 공약 많이 했으면 그거 지키는 거 안 지키는 거 보는 거라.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주인들이 지금 어떻게 위에 어떻게 대통령을 방치하고 정치인들을 방치하고 이 사회를 방치했기 때문에 위에서는 어떻게 힘을 실어줄 수가 없는 거죠. 힘은 너가 실어줘야 되는 거죠. 우리가 뭔가 지혜를 틀 수 있는 거죠. 절대 그렇게 안 되게 돼 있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인성으로 교육을 받기 전에는 절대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답을 주면은 기업인은 기업대로, 종교인은 종교인대로, 아니면 사회 지식인들은 지식인대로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할 것 같으면 먼저 이것부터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공부하려면 진리로서 내가 교육을 받지 않으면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할지 몰라요. 왜? 내가 홍익인간 지도자라는 것을 모르고 있거든. 홍익인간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려면 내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근데 전부 다 뭐 하냐면 내가 홍익인간이라는 걸 안다 그러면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내 주장하고 내 고집을 절대 피우지 않거든. 근데 지금 정치인이 뭐 하고 있냐면 정치인은 정치인들끼리, 당은 당끼리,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아니면 지식인들은 지식인대로 사회 각계 분야에서 전부 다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고 펼치고 있지 상대를 위해서 노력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홍익인간이에요. 홍익인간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고 살아야 되는 거거든. 그럼 사람을 이롭게 하고 살려면 내 말이 맞다고 상대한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를 부드럽게 대할 수 있고 상대를 이해시켜 줄 수 있고, 그러려면 뭐 해야 돼? 진리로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 진리로 교육을 안 받고는 내가 누군지를 모르기 때문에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른다. 그럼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데 내가 내 자리에서 누구를 위해서 내 노력하겠어요? 절대 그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상중하가 있기 때문에 상은 밑에를 위해서, 또 그 상은 또 그 밑에를 위해서 자꾸 하다 보면 이게 뭐가 돼요? 전부 다 존경받고 존중받는 시대로 가기 때문에 내가 내 자리에서 정확하게 내 아래 사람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바르게 가는 거지. 근데 내가 내 자리에서 내 아래 사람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전부 다 어디로 가 있냐면 전부 다 위로 가 있는 거예요. 위에서 뭐 해줄 거지요? 바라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깨치려고 하면 진리를 교육을 받아가지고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걸 알면은요, 나는 내 자리에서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노력해요. 기업에 사장이 있으면 사장을 누구 위해서 노력하냐면 내 직원들이 영혼의 질량을 끌어주면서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요, 나 누굴 도와주는 거예요? 이 사회를 도와주고 국민들을 전부 다 도와주는 거거든. 이거 바로 기업인의 역할이에요. 삼성이든 LG든 현대간에 내 밑에 부하 직원이 몇십만이 있어요. 그 몇십만이 전부 다 어떻게 내 인생의 좌표를 잘 잡아가지고 인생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러면요, 나는 이 사회한테 도움을 주고 이 국민들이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이바지했기 때문에 위에서는 힘을 전부 다 스스로 실어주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기업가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내 기업이 팽창하고 성장하는 데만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거지, 내 직원들의 영혼의 질량이 어떻게 끌어올려주는 데는 노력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월급 몇 푼 주고 퉁쳐버리고 나는 어떻게 기업가로서 역할을 다 했다 생각하는데, 그건 어떻게 사람을 그냥 먹고 사는 대로 내가 만든 거지, 내 인간의 주인공이 뭐냐면 내 육신이 아니고 내 영혼이 내 주인공이기 때문에 내 주인공 인생을 멋지게 살아가야지 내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아야지만 내 인생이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그냥 뭐 일 열심히 한다고 그냥 노동자처럼 어떻게 월급 몇 푼 주고 퉁쳐버리고 그냥 나는 어떻게 사회를 위해서 엄청나게 내가 공을 들였다는데 지금 기업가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요. 내가 없으면 이 사회가 안 돌아간다 생각해. 왜? 내가 몇십만 원 데리고 있으면 좀 더 먹여 살리고 있거든. 그럼 나는 사회에 엄청난 공헌을 지금 한다고 생각하는데 네가 안 하더라도 그건 네 욕심을 하는 거지. 네가 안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이 기업을 물려받아 하더라도 똑같이 그렇게 할 거거든. 왜? 똑같은 지식인들이니까. 그래서 내 부하 직원들이 몇십만 인연이 됐다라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영혼의 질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 사람을 진짜 어떻게 사회에 존경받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죠. 근데 진리로 교육을 안 받다 보니까 내 자신이 누군지를 몰라요. 내 육신이 내 자신인지 알고 내 영혼이 내 자신인지 몰라. 또 전부 다 노동자가 아니고 전부 다 홍인과 지도자로 이 땅에 태어났던 걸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전부 다 노동자처럼 그냥 부려만 먹고 있는데 그거는 과거 시대는 그렇게 해도 후천 시대는 정확하게 되게 고용주와 노동자 사이가 돼버리면요. 자연이 절대 이걸 갖다 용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굉장히 지금 불평불만한 시대가 됐는데 사회가 불평불만하도록 만든 것을 누가 지금 만들었냐면 기업가가 만들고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이 만들고 그 다음에 사회 지도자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내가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고 있다 보니까 이걸 방치한 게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이 방치한 게 20년이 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사회 약자들, 소외받는 사람들이 또 어려운 젊은 사람들이 이 사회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불평불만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사회가 불평불만하고 남 탓하는 사람이 많고 이런 사람이 많아졌다는 것은 뭐냐면 위에 있는 지도자들이 경제 지도자든 정신적 지도자든 지도자들이 자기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내가 내 자리에서 할 일을 못하고 사회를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사회가 불평불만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가 불평불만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수록 가진 자들은 지식을 가지든 재주를 가지든 또 경제를 가지든 간에 가진 사람들은 엄청나게 수난을 겪게 돼 있다. 왜? 그 책임이 바로 너희들한테 있거든요. 그래서 하늘의 벌이 직접적으로 내려온 이유가 이 시대 지금 후천시대에 정확하게 지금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어렵고 불평불만하고 남 탓하는 사람이 많다. 젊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고 헤매는 사람들이 많으면요. 누가 지금 역할을 못 해줬냐면 기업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사회단체들이 그 역할을 바르게 견일지 못해줬기 때문에 사회가 불평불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불평불만한 사람이 많다는 것은 앞으로 지도자들이 엄청 어려워진다는 걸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죠.